제자리에서 20개 도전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 열여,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하나, 둘, 셋, 넷, 다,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성공했습니다. 안녕하세요, 4학년 여러분. 저글링 수업 마지막 시간입니다. 앞에 영상에서 여러분들이 보았듯이 선생님도 처음 배우는 저글링을 여러분 보여주기 위해서 그동안 연습했던 것들을 촬영해서 보여준 것입니다. 처음에는 2개, 3개도 힘들었는데 마지막에는 20개까지 할 수 있었죠. 모든 일이 시간과 과정이 필요합니다. 목표를 정하고 계속 인내하고 기다리면서 또다시 도전하고 그러면서 마지막에 성취하는 어떤 과정을 보여주기 위해서 선생님이 저글링을 시작했다고 볼 수 있으면 돼요. 여러분, 저글링 수업이 재밌었으면 좋았는데 여러분도 어떻게 잘 활동을 즐겼습니까? 예, 궁금합니다. 그래서 선생님이 다음 주에 여러분들과 함께하는 미션으로 선물을 준비했습니다. 여러분 모두가 열심히 참여해가지고 선물을 다 받아가기 원합니다. 오늘은 저글링 수업 마지막으로 그동안에 우리가 연습 과정을 한번 돌아보고 저글링 운동의 효과에 대해서 다시 한번 강조하고 우리가 미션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하는 것으로 마치겠습니다. 자, 우리가 저글링 운동의 연습 과정을 한번 돌아보면서 반성해 보겠습니다. 처음에 신문지, 휴지, 비닐봉지 저글링을 통해서 놀기 단계에서 저글링 연습을 했습니다. 네. 그때는 좀 쉬웠죠? 예. 비닐봉지 천천히 내려오니까. 그 다음에 둘째 주, 셋째 주에 스카프 저글링 조금 어려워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래도 스카프 저글링을 할만하죠? 네. 그리고 이제 공 저글링, 이 단계는 이겨내기 단계입니다. 조금씩 연습해야 되는 단계. 정말 시간이 필요하고 집중력이 필요하고 정말 1시간 정도 운동을 했는지 모르겠는데 그 정도 운동하면 정말 유산소 운동처럼 땀이 나기도 합니다. 그리고 조금씩 내 기능이 향상되는 걸 느낄 수 있어요. 그리고 셋째 주 이제 일상생활에서 여러분들이 저글링을 즐기면서 하는 활동으로 터 다지기 단계로까지 성장하길 바랍니다. 그리고 선생님이 저글링에 대한 운동 효과에 대해서 다시 한번 강조하겠습니다. 네. 저글링은 양쪽 두뇌 발달에 좋다고 얘기했죠. 네, 학습과 정서, 미술활동, 예체능 활동에 모두 좋습니다. 그 다음에 균형, 밸런스 운동이기 때문에 양쪽 척추, 어깨 건강에 아주 좋습니다. 그 다음에 심리적인 요소. 한번 이게 처음엔 다 서툴러요. 하다 보면. 근데 하다 보면 조금씩 실력이 성장하는 걸 느끼죠. 인내가 필요한 겁니다. 예, 그 다음에 도전 활동이 생기고 어떤 과정을 통해서 성장하는 것을 느낄 때 어떤 성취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네, 그 다음에 세 번째, 민첩성, 협응력 운동에 아주 효과적입니다. 네, 양손을 움직이면서 공을 또 봐야 되고, 네, 온몸의 그 유기적인 어떤 운동의 효과가 되는 것입니다. 네 번째, 흥미가 좋죠. 개인 운동이 가능하고 이 코로나 상황에서. 그 다음에 점진적인 성장, 바로 어떤 일이 효과를 보는 게 아니라 시간과 과정이 필요한 단계가 있는 운동입니다. 그래서 이런 운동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취미를 가지고 나중에 어디 모임에 갔을 때 여러분들의 장점을 보여줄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선생님이 그냥 마치지 않고 여러분들이 다음 시간에 한번 미션을 통과할 수 있도록 해보겠습니다. 미션은 비닐봉지 3개 저글링을 10회 회전하든지 또는 스카프 3개를 5회 회전해서 성공하든지, 또는 공 저글링, 3개의 저글링 하기 쉽지 않죠? 네, 그래서 2개만 3번 정도 회전하는 그런 저글링 시범을 보여주면 밑에 있는 양말, 스포츠 양말을 선물로 증정하겠습니다. 근데 또 실력이 안 돼가지고 못하는 친구들 있죠? 그런 친구들은 저글링을 배우면서 느낀 점 또는 운동 효과에 대해서 만족도, 그동안에 저글링을 통해서 느꼈던 점들에 대해서 간단하게 양식에 써서 제출하면 모두 선물을 증정하겠습니다. 이번 저글링 수업을 통해서 여러분들 정말 수고 많았습니다. 앞으로 여러분들이 어떤 일을 하든지 시간과 과정이 필요하다는 것을 느끼고 꾸준하게 도전해서 성취하는 여러분들이 되길 바랍니다. 이상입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오늘 저글링 수업 마지막 시간입니다. 자, 비닐봉지 저글링, 스카프 저글링, 공 저글링 미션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좀 할 수 있을지 한번 궁금하긴 합니다. 자, 비닐봉지 3개를 연속으로 10회 하는 겁니다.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런 식으로 10번 하면 미션 성공. 자, 스카프 여러분들 쉽죠? 시작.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5번 하면 성공. 그 다음에 이 세 개는 여러분들이 힘들 것 같아요. 세 개는. 그래서 두 개만 한 손으로 3회 회전. 하나, 다시 하나, 둘, 셋. 여기까지. 오늘 미션 열심히 연습해가지고 다음 주에 한번 보여주기 원합니다. 이상입니다.